안녕하십니까, 시청자 여러분. 기상특집 대한민국 기후 비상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단순한 추위 소식이 아닙니다. 비, 폭설, 한파가 동시에 몰아치는 3단계 복합재난 패턴, 그리고 시베리아 초강력 냉기가 본격적으로 남하하면서 이번 주말 한반도는 초겨울이 아니라 한겨울 수준의 날씨를 맞이하게 될 전망입니다. 시베리아에서 내려오는 영하 40도급 냉기 그 자체. 지금 화면에 보시는 것은 실시간 기상 위성 영상입니다. 시베리아 지역 상공에는 영하 35, 40도에 달하는 거대한 냉기 덩어리가 둥지처럼 고여 있습니다. 전문가들은 이 덩어리를 콜드 돔, 즉 초저온 돔이라 부르는데요. 이 콜드 돔이 일본 폭풍대를 밀어내며 진로를 틀어 그대로 한반도로 향하고 있습니다. 이는 단순한 한파가 아니라 강풍, 습한 공기, 폭설, 체감온도 급락이 결합된 아주 드문 형태의 대규모 기압계 이동입니다. 이번 주말 기온 전망, 이건 초겨울이 아니다. 서울, 아침 최저 마이너스 7도씨에서 마이너스 10도씨, 체감온도 마이너스 16도씨 이하. 춘천, 철원, 마이너스 10도씨에서 마이너스 14도씨, 강원 산간, 마이너스 15도씨 이하, 체감 마이너스 20도씨 안팎. 서해안, 남해안, 강풍 영향, 체감 기온 대폭 하락. 지난주와 비교하면 체감온도가 15에서 20도 가까이 떨어지는 급격한 변화입니다. 따라서 노약자, 독거 어르신, 야외 근로자, 주거 취약계층 모두 각별한 보호가 필요합니다. 지역별 위험도 분석. 이번 한파는 단순히 춥다로 끝나지 않습니다. 지역별 위험도를 다시 정리해 보겠습니다. 위험도 최상, 강원 산지, 경북 북부, 제주 산간, 강풍, 폭설, 한파, 삼중 복합, 도로 결빙 고립 가능성 매우 높음, 산사태, 낙석 위험 증가. 위험도 높음, 전라 충청권, 비, 눈 전환 구간 넓음, 해안 강풍주의보 가능성, 일부 공항 이착륙 지연 우려. 중간 위험, 수도권, 강풍 플러스 비, 이후 기온 급강하로 폭설로 전환 가능. 특히 경기 북부 동부는 눈 대비 필요. 낮은 위험, 부산 경남, 주로 비, 항만 및 해상활동은 돌풍주의. 48시간 예측, 재난 패턴은 아직 끝이 아니다. 전문가들이 경고한 3단계 파도를 다시 보겠습니다. 폭풍 폭우, 오늘 밤부터 내일 아침, 전국적 강풍, 남부 수도권 중심 시간당 강한 비, 폭설, 내일 아침부터 밤, 중북부 중심 폭설대 형성, 교통대란 가능성 매우 높음. 한파 폭격, 모레부터 주말, 체감온도 마이너스 20도씨, 도로, 강변, 교량 등 블랙 아이스 대량 발생 예상. 그리고 지금 동중북해에서 또 다른 약한 저기압이 발생 중입니다. 아직 발달 단계지만 규슈, 제주, 남해안을 따라 또 한 번의 비 바람을 몰고 올 가능성, 즉 이번 주 3종 세트, 비, 눈, 한파가 2차로 반복될 수도 있다.
국내 해외 이동 체크리스트. 항공, 제주, 김포, 김해, 강풍, 지연 다수 발생 가능. 일본 규슈 노선은 지진 여파 플러스 기상 악화 중복 위험. 해상, 서해, 남해, 풍랑주의보 확대 예상. 도서지역 이동 금지 권고. 육상, 강원 경북 산지, 밤사이 결빙 100% 발생. 고갯길, 교량은 감속 필수. 젖은 노면 플러스 한파, 블랙 아이스 급증. 특히 새벽 3시부터 7시 사이 사고 확률이 가장 높습니다.
현장 연결. 강원도 대설특보지역. 네, 여기는 강원도 오호군입니다. 제 뒤로 보시는 것처럼 바람이 매우 강하게 불고 있고 이미 체감온도는 마이너스 15도를 밑돌고 있습니다. 도로는 오후부터 천천히 얼어붙기 시작했습니다. 소방본부는 오늘 밤 12시 이후부터 고립 가능성이 있는 산간 마을을 중심으로 비상 대기 중입니다. 기상센터 긴급 브리핑. 전문가 인터뷰 형식. 이번 기압계는 단순한 계절 변화가 아닙니다. 지진, 폭풍, 폭우, 폭설, 한파로 이어지는 최근 10년간 가장 복합적인 재해 패턴입니다. 지진은 예고 없이 왔지만 한파와 폭설은 이미 눈앞에 와 있습니다. 준비 여부에 따라 체감 위험이 크게 달라질 것입니다. 오늘 밤부터 준비해야 할 사항. 단열재 및 난방 점검, 보일러 압력, 창틀 바람막이 필수, 수도 동파 위험, 수도 계량기 보온이나 약한 물틀기, 차량, 겨울용 타이어 및 체인, 배터리 전압 체크, 야외 근무, 보온장갑 및 핫팩, 체온 조절 장비, 취약계층, 독거노인 및 쪽방촌 거주자, 지자체 난방 지원 확인 필요. 마무리 멘트. 시청자 여러분, 땅은 흔들렸고 하늘은 무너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지금 그 변곡점 위에 서 있습니다. 이번 주는 준비한 사람과 그렇지 않은 사람의 체감 위험도가 극명하게 갈리는 한 주가 될 것입니다. 저희 특집 기상팀은 밤새 모든 기상자료를 실시간으로 분석해 새로운 변화가 있는 즉시 방송을 통해 알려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특집 기상 속보였습니다. 따뜻하게 그리고 안전하게 하루 마무리하시길 바랍니다. 급변하는 하늘, 예측 모델이 흔들리고 있다. 시청자 여러분, 지금 들어온 최신 자료입니다. 방금 전 19시 기준 수치 예보 모델 UM 및 ECMWF가 동시에 경고 신호를 강하게 뽑아냈습니다. 예상보다 더 빠른 속도로 한기가 남하, 눈비 경계선이 남쪽으로 내려오면서 내일 강수 패턴이 완전히 바뀌고 있습니다.
기존 예보는 중부 중심 폭설대였지만 최신 분석에서는 충청 전라 내륙까지 눈이 확대될 가능성이 나타났습니다. 특히 강원 산지에는 최대 50cm 이상 고립 가능성 매우 높은 특이 패턴이 감지되고 있습니다. 기상센터는 조금 전 긴급히 발표했습니다. 수치 모델 간 오차가 커지고 있다. 대기 자체가 매우 불안정해 작은 변화에도 기상 양상이 급변할 것. 즉, 내일 오전 6시부터 오후 3시까지가 최대 변동 구간입니다. 그 어떤 지역도 안심할 수 없습니다. 에너지 수요 폭증, 블랙아웃 위험은? 한파가 몰려오면 가장 먼저 걱정되는 것이 바로 전력 수요입니다. 한국전력 예측 시스템에 따르면 내일 이후 전국 평균 난방 수요가 최소 25%에서 40%까지 급증할 전망입니다. 산업시설 난방, 학교, 병원 난방, 가정 난방, 이 모두가 동시에 올라가면 일부 지역에서 단기 전력 수급 불균형이 발생할 가능성이 있다는 분석도 있습니다. 산업부는 조금 전 다음과 같은 입장을 밝혔습니다. 현재 비상발전 체제를 단계적으로 가동할 준비가 되어 있다. 전력 예비율은 안정적이지만 돌발적 폭설과 강풍으로 송전선 훼손이 발생하면 지역적 정전 가능성은 열려 있다. 따라서 전문가들은 휴대용 보조 배터리, 랜턴, 기본 비상식량을 각 가정마다 준비해 둘 것을 권고하고 있습니다. 전국 현장 연결 2차. 인천국제공항 항공기 지연 다수. 네, 이곳은 인천국제공항입니다. 현재 활주로변에는 초속 12에서 15m의 강풍이 불고 있고 일부 항공기는 탑승 대기 상태에서 지연이 반복되고 있습니다. 특히 일본 규슈 노선은 지진 이후 활주로 점검이 이어지는 가운데 기상 악화까지 겹쳐 이륙 시간이 계속 밀리고 있습니다. 전북 군산, 해안가 풍랑주의보. 이곳 군산 앞바다는 파고가 3m 이상 치솟고 있습니다. 어선 대부분이 항구에 묶여 있고 해경은 도서지역 운항을 전면 통제했습니다. 경기 북부, 결빙이작. 네, 지금 이곳에서는 기온이 뚝 떨어지며 도로 표면에 얇은 얼음막이 형성되고 있습니다. 운전자 여러분, 특히 교량 및 낙교 구간에서는 각별히 주의하셔야 합니다. 저체온증 및 동상 환자 증가 전망. 응급의학 전문가는 다음과 같이 경고합니다. 체감 마이너스 15도 이하에서는
노출된 피부가 10에서 20분 안에도 동상 위험에 노출된다. 특히 알코올 섭취 후 야외 활동은 매우 위험하다. 또한 다음과 같은 증상이 보이면 즉시 병원으로 이동해야 합니다. 손가락, 발가락 끝 감각 둔화, 지속적인 떨림, 발음 불명확, 의식 저하, 창백한 피부와 푸른 입술. 이 한파는 단순히 추워서 고생하는 정도가 아니라 건강과 생명을 위협하는 수준입니다.
소방청 비상 2단계 발령. 소방청은 조금 전 전국 소방 2단계 대응 체계를 발령했습니다. 이 조치는 다음과 같은 상황에서만 시행됩니다. 대규모 폭설 가능, 도로 고립 예상, 산간지역 응급 출동 지연 우려, 화재, 교통사고 증가 경고 수치 도달 숙시. 특히 폭설이 예상되는 강원도와 충북 북부에는 제설 장비와 구조 차량이 선제적으로 배치됐습니다. 블랙 아이스, 이번 주 가장 큰 위험. 전문가들은 입을 모아 말합니다. 눈보다 더 위험한 것은 블랙 아이스다. 왜 더 위험한가? 눈처럼 보이지 않음, 빛 반사 없음, 속도 줄이기 매우 어려움, 급제동 시 100m 이상 미끄러짐. 특히 발생 확률이 높은 구역은 교량, 아래 공기 흐름, 냉각 빠름, 터널 출입구, 그늘진 산길, 강, 하천 인근 도로, 새벽 4시에서 7시 구간. 도로 관리자들은 이번 주는 블랙아이스가 전국 곳곳에서 나타날 가능성이 가장 높다고 보고 있습니다. 정부 합동 브리핑 추가 속보. 조금 전 행정안전부, 기상청, 국토부가 긴급 합동 브리핑을 발표했습니다. 내용 요약입니다. 내일 오전부터 모든 광역자치단체 제설 비상근무, 전국 학교 원격 수업 전환 가능성 검토, 취약계층 난방 지원 긴급 확대, 국도, 지방도 결빙 우려 구간 집중 제설, 전국 지하철, 철도 증편 여부 탄력 검토. 특히 강원도와 충청 북부는 고립 위험 지역 사전 점검을 즉시 실시한다는 발표도 있었습니다. 마지막 경고, 하늘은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지금의 기상 상황은 아직 본격적이지 않습니다. 오늘 밤 전국 강풍 플러스 국지적 강한 비, 내일 폭설 패턴 본격 형성, 모레 주말 영하 15도에서 20도대 한파 폭격, 그 이후 동중국해 저기압 재발달 가능성, 지진, 비, 돌풍, 폭설, 한파, 그리고 또 다른 저기압. 이 모든 복합 흐름은 전문가들이 10년 만에 가장 불안정한 겨울 초입이라고 평가하고 있습니다. 클로징 멘트. 시청자 여러분, 오늘 특집 기상속보는 단순히 춥다, 눈 온다는 예보가 아닙니다. 갑작스러운 폭풍, 빠른 눈비 전환, 역대급 체감 한파, 도로 결빙과 정전 위험, 항공, 해상, 육상교통 대란 가능성, 이 모두가 동시에 다가오고 있습니다. 준비한 사람과 준비하지 않은 사람의 안전 차이가 이번 주 가장 극명하게 드러날 것이다.
저희 기상센터는 밤새 모든 데이터를 실시간 분석해 새로운 상황이 발생하는 즉시 속보로 알려드리겠습니다. 따뜻하게 그리고 더욱 안전하게 이 밤을 보내시기 바랍니다.